네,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6월 28일 송영선 시사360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제 시내 모처에서 모처랄 거 할 것도 없습니다. 신라호텔에서 통일부와 경남대학교 그리고 경남대학교 부속기관인 북한문제연구소, 북한대학원연구소 공동으로 주최한 21세기 2018년 한반도 세계포럼이 개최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사실 567명이 참석했다고 하는데 물론 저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3년 전에 같은 주제를 가지고 세미나를 했을 때보다도 거의 2배 이상의 사람들이 왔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재밌는 것은 자리를 뜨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주 모두 경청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통일부 장관의 축사에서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다. 당연히 통일부 장관으로서는 하셔야 될 말씀입니다. 근데 제가 그 자리에서 질문한 것이 장관 축사에서 한반도 비핵화는 이미 시작이 됐고 잘 돼가고 있고 라고 하셨고 계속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쓰시길래 두 가지 질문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가 잘 돼가고 있는 증거가 있느냐? 그리고 왜 북핵 비핵화가 아니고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계속 쓰시느냐? 장관 답이 한반도 비핵화가 잘 돼가고 있다는 구체적인 증거가 있다. 물론 제 질문이 풍계리 실험장 폭파만으로, 그것도 폭파가 진짜 된지 안 된지도 모르면서 쇼인지 아닌지도 모르면서 설사했다 손치더라도 그것만 가지고 비핵화의 시작이라고 잘 돼가고 있다고 할 수 있느냐. 대통령도 러시아까지 가서 한 얘기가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되고 김정은이 미사일 엔진 파괴하겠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약속한 걸 보면 한반도 비핵화는 착착 진행이 되고 있다는데 어떻게 아느냐. 장관의 답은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는 확실하다. 글쎄 장관이 가보지도 않고 내가 사찰도 없고 검증도 없는데 어떻게 아느냐. 여러 가지 언론이나 여러 가지 나온 증거로 보면은 핵실험장 폐기가 확실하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왜 한반도, 물론 만족스럽지 못한 답이죠. 왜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쓰냐, 북핵 비핵화가 아니고. 물론 거기에 숨은 저의 질문은 시간을 짧게 하기 위해서 그 설명은 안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핵도 없는데 한반도 비핵화냐. 장관님의 답은 협상을 잘하기 위해서 쓰는 용어다. 무슨 뜻이 숨어 있습니까? 북한의 기분을 신경을 거슬리지 않고 걔들 기분 맞춰주기 위해서 최소한 테이블에 갖지 않기 위해서 쓰는 용어다라고는 의미가 아주 강하게 내포되어 있죠. 물론 협상을 위해서는 때에 따라서는 그 협상장에 맞는 용어나 표현이 절실합니다. 트럼프를 보십시오. 김정은을 얼마나 칭찬을 하고 영웅을 만들고 있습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할까요? 천만만만의 말씀. 그러나 미국은 김정은과 앉아서 미국이 원하는 걸 얻어내기 위해서 김정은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나오기 위해서 그 용어를 씁니다. 물론 우리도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오기 위해서 그런 용어를 쓰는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쯤에서 우리가 거의 무의식적으로 아무런 비판 없이 썼던, 저는 비판적인 태도를 가졌습니다만 국내 언론이나 전문가나 거의 알면서 모르면서 거의 비판 없이 썼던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 자체가 성립이 되느냐 이거예요. 용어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왜? 우리나라 헌법 3조에 보면은 한반도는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헌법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헌법에. 민주주의를 지켜갈 수 있는 법적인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확고한 기초고 기둥인 헌법에서 대한민국이 한반도에서 유일한 합법정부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한반도라는 것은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이 핵을 가지고 있습니까? 핵 없어요. 우리는 91년 9월 26일 날 주한미군이 1955년 이후에 가지고 있던 전술핵을 다 철수시켰습니다. 핵 없는데, 핵이 없는 한반도 우리가 왜 비핵화를 해야 됩니까? 그걸 우리는 아무런 비판 없이 거의 밥숟가락으로 밥을 입에 넣으면 자동적으로 씹는 것처럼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정부는 앞장서서 국민들에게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계속 쓰고 있고 더 나아가서 한반도 비핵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용어를 쓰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화자찬을 하고 있어요. 그 한국의 비핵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비핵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말에 전부 체면이 걸려 있어요. 자, 세미나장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가장 치열했던 문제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왔지만 제가 볼 때는 물론 북한을 믿을 수 있느냐 믿을 수 없느냐, 중국과 러시아의 대표들이 참석해서 하는 얘기들은, 대표라는 건 정부기관이 아니지만 러시아에서 온 사람은 이메모, 러시아 국제경제연구소에서 온 연구원장, 국책기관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상해 국제문제연구소 국책기관입니다. 중국 정부의 생각을 대변해주는 기관이라고 생각해도 대변해주는 기관이라고 보면 맞습니다. 더구나 공산주의 사회에서. 근데 그 두 쪽에서 나오는 공통적인 얘기가 우리가 한국을 돕기 위해서, 한반도 비핵화를 돕기 위해서 정말 한반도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서는 다자협력체제가 필요하다. 정말 비핵화를 위해서 돕기 위해서 다자협력체제가 필요한 겁니까? 진짜 미국식 표현, 영어로 표현해가지고 손을 쿠키자 과자가 들어있는 통 속에 손잡아 였는 거 똑같아요. 간섭하겠다는 겁니다. 간섭을 하고 싶은. 근데 정말 핵심은 거기에 moderator로 앉아있는 지금 민주당 이수혁 의원, 그분이 한반도 소위 말하는 이 평화 수립 이 본부장, 한국 대표를 했어요. 그리고 독일 대사도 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질문을 했습니다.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대북 제재를 안 풀고 1년 더 연장하겠다. 그리고 비핵화가 확인될 때부터 대북 제재 풀겠다 했는데 비핵화 확인을 어떻게, 북한이 비핵화를 하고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하냐 질문했을 때 미국 측 답은 최소한 20% 이상은 구체적으로 핵물질, 핵무기, 그 다음에 핵 관련 시설들이 폐기되고 사찰되고 검증되고 없어지는 거다. 그 정도는 돼야 비핵화가 되고 있다라는 근거가 된다. 뭐 일본도 거의 비슷한 답을 했습니다. 일본 측도. 그러나 일본 측은 정말 이걸 풀어주려면은, 대북 제재를 풀어주려면은 완전한 비핵화가 돼야 된다. 좀 더 미국보다 더 터프한 입장을 했습니다. 중국 답이 가관입니다. 동창리 핵실험장 폐기했고 김정은이 미사일 엔진 파기하겠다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약속한 것은 이미 비핵화가 되었다는 얘기다. 참 기절할 얘기입니다. 근데 그 기절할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서 기절하는 게 아니라 기절의 더 큰 포인트는 우리 대통령께서 러시아에 한러 정상회담을 가서 러시아 의회에서 연설해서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됐고 김정은이 미사일 엔진 파괴한다고 했으니까 이런 걸 보면 한반도 비핵화가 착착 진행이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중국 얘기는 이미 북한은 비핵화를 상당 부분 하고 있으니 대북 제재를 완화시키는 건 당연하다는 얘기입니다. 러시아 입장 거의 비슷합니다. 북한이 벌써 비핵화 시작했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은 한반도 비핵 국민들까지 나서서 전문가, 청와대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이 가지고 있는 핵을 폐기하는 것이 그 용어상 이 정의를 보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헌법 3조와 연계시키면은 그걸 아무런 거부감 없이 당연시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이가 그 말을 쓰는 것을 우리는 당연시할 뿐만 아니라 동의를 해서 심지어 나아가지고 판문점 선언에까지 한반도 비핵화를 넣고 있습니다. 그것도 만족하지 못해서 국회에서 이걸 비준하자고 난리예요. 이제 이번 지방선거에서 여당이 132석 이상이 됐으니까 또 이것을 국회에서 비준시켜야 된다는 얘기가 반드시 나올 겁니다. 될지 안 될지는 두고 봐야 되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자유한국당 콩가루 집안이 돼서 폐허의 이 잿더미 속에서 일어설 정신조차도 없는 자유한국당이 있는 입장에서는 제가 볼 때 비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이 뭐 하자는 겁니까? 우리 스스로가 있지도 않는 대한민국의 핵을 없애자는데 국회가 나서서 국민들에게 보여줄 뿐만 아니라 국회가 나서서 이건 못을 박자는 얘기예요. 만약에 비준을 한다면 국회 전체가 거짓말이에요. 국민을 속이는 거고 청와대는 이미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는 용어를 써서 그리고 김정은이가 쓰는 용어에 동조를 해서 써주고 있습니다. 이 정부가 진짜 비핵화할 의지가 있는 겁니까? 제가 계속 최근에 트럼프는 잘하고 있다. 누구 입장에서? 대한민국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는 미국 대통령이에요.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미국 국익이 바로 한국 국익입니까? 오버랩되는 부분도 있지만 안 되는 부분도 상당히 있다는 겁니다. 그 안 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국가 이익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는 미국의 한미동맹이라고 이미 만들어진 메커니즘을 100% 우리 쪽에 덕이 되도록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 첫째가 뭐냐?
미국이 책임지고 북한 비핵화를 끌어내겠다고 했으면은 우리가 여기서 앉아서 도와줄 일은 뭐냐? 북한이 제대로 비핵화를 하도록 협조해 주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는 미북 정상회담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미국이 원하는 건 뭡니까? 이제 김정은을 때리는 것보다, 북폭하는 것보다 김정은을 잘 구스리고 달래서 개방개혁해서 그 사회가, 북한 사회가 점차적으로 자유시장 경제화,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어렵지만 자유시장 경제 체제화 되어 가면은 미국은 롱런으로 당장 지금 몇 개의 핵탄두, 그리고 핵실험장 폐기하는 것보다 몇 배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친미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미국 쪽에 가까워 있으니까 중국보다. 북한이 핵탄두 한 20개 가지고 있는들 수천 개의 천몇백 개의 ICBM을 가지고 있는 미국에게 위협이 됩니까? 안 돼요. 일단 그 ICBM을 가지고 미국에 대해서 헛소리를 하고 위협한다라는 그런 꼴불견만 안 벌여줘도 미국으로서는 김정은을 불러낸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적게는. 크게는 북한을 친미 쪽으로 돌아서게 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상당 부분 이미 크지는 않지만 성공했다. 왜? 평양이 지금 벌써 재건축 얘기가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난 몇 개월 동안 특히 미북 정상회담 후에 집값이 폭등하고 평양의 집값이 폭등하고 몇 배로 오르고 재건축에 흥분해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미국이 원하는 거예요. 북한이 돈 맛을 알게 되면은 자본주의 사회화가 되면은 자유시장 경제체제로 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걸 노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뭐냐? 북한이 그런 체제로 바뀌어가는 건 굉장히 우리한테 바람직하지만 왜? 북한에 있는 체제 그대로를 대통령은 각각 떨어져 살면서도 각각 체제를 인정하면서 잘 먹고 잘 살자는데 각각 체제를 인정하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북한이 우리처럼 바뀌어야 돼요. 그 목표를 미국이 그 목표를 갖고 가고 있으면 우리도 적극적으로 그 목표에 올라타야 됩니다. 왜? 그게 한미동맹을 지킬 뿐만 아니라 우리의 국익을 지켜줄 수 있는 지름길이니까. 그러면 남북 경협을 빨리 문을 열어가지고 북한에게 조건 없이 돈 갖다 주고 개성공단을 열고 금강산을 열어서 관광을 열어서 돈 갖다 주면은 그게 바로 북한 사회를 자유시장 경제체제로 바꾸는 겁니다. 아닙니다. 그거는 김정은이 자기 체제를 유지해 갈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것에 도리어 역주행이에요. 비핵화에 대해서도 역주행. 역주행이라는 거 비핵화가 안 된다. 그리고 김정은이 지금 유지해 가고 있는 체제 보장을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돕는 꼴밖에 안 됩니다. 미국이 노리는 건 그거 아니에요. 우리도 트럼프와 같은 대통령이 필요하다는 건 트럼프가 지금 미국이 북한에게 하는 것처럼 우리도 똑같은 방향으로 하자라기보다는 국가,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는 트럼프. 그래서 저는 박수치는 겁니다. 그러나 그 미국의 이익이 한국 이익과 같지 않아요. 꼭 같은 부분도 있지만 다른 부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한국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은 우리 국익을 챙기기 위해서 김정은에게 머리를 숙이면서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써야만 이 협상이 돼가고 남북 평화라는 지금 거짓 평화죠. 잠정적으로 그냥 핵 실험 안 하고 미사일 안 쏜다고 평화가 아닙니다. 여기에 이게 국민들에게 평화의 시대가 왔다고 속이고 있으면서 머리를 숙여가면서 북한과 거래를 하겠다, 협상하겠다는 명목으로 한반도 비핵화라는 말도 안 되는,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 자체는 대한민국 자체를 합법 정부가 아니다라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정체성을 지금 부정하고 있는 거나 같은 말입니다. 여기에 국민들이 박수를 보내고 있어요. 보수들이 나서가 이거 지적하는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쉽게 이 정부가 갈 수 있겠어요. 문재인 대통령을 트럼프 대통령처럼 해달라고 부탁하는 거는 트럼프처럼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물불 가리지 않는다는 건 심지어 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은 지금 미국이 하는 일이 뭡니까? 한국은 배싱, 한국은 때리고 북한은 올려주고 있어요. 누굴 위해? 한국을 위해서 아닙니다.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요. 그럼 우리도 해야 될 일이 뭐냐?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원하는 걸 얻어내야 돼요. 정말 원하는 걸 얻어내는 게 혼자 안 되면 미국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우리도 얻어내자는 거예요. 진짜 한국이 원하는 게 뭐냐고요. 비핵화라면서. 근데 지금 이 정부가 하고 있는 게 비핵화로 가고 있어요. 한반도 비핵화라는 말도 안 되는 모순되는 용어를 기꺼이 청와대 안보특보 통일부 다 쓰고 있으면서, 그리고 풍계리 핵실험장 폭파했다는 그 말 한마디에 한반도 비핵화가 잘 되고 있다는, 핵실험장 폭파하는 거 자료가 있어요? 진짜 폭파했는지 알아요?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있는지, 뭐가 제대로 폭파됐는지 사찰하고 검증한 자료가 있어요? 그럼 왜 미국은 안 하느냐? 미국은 그게 1차 관심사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게 1차 관심사입니다. 한반도 비핵화를 원한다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북핵 비핵화를 원하느냐 이거예요. 북핵 비핵화를 정말 대통령이 원한다면은, 이 정부가 원한다면 북한에게 단 한 번, 단 한 번이라도 너들이 가지고 있는 핵물질, 핵탄두, 핵실험장, 핵인력, 핵시설 관련돼 가지고 리스트라도 좀 보자. 자료라도 좀 보자. 한 번이라도 요구한 적이 있냐고요. 미국은 그걸 요구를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딜의 수준이 다르니까. 중국으로부터 북한을 떼내가 미국 쪽으로 점점 가까이 오게 하면은 미국은 자기 전략에서, 미국의 세계 전략에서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우리를 향해 있는 중거리, 단거리 미사일 없어진다는 보장이 전혀 없습니다. 이 차제에 이 정부가 나서서 군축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군축 필요합니다. 통일을 위해서. 근데 군축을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통일을 위해서 군축을 한다고 하면은 남북의 합체가 185만 이 군대를 어떻게 퇴역을 시키고 그들에 대한 보상 시스템 어떻게 되고 군대는 어떤 사이즈로 바꿔야 되고 없어요. 그냥 남북한 장성급 앉아서 회담합니다. 결과 나오겠어요? 물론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지만 그 계획도 없이 그냥 군축 자리 만들어 놓고 쇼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군축이라는 용어 자체를 우리 스스로가 쓴다는 것 자체가 또 굽히고 들어가는 거예요. 보세요. 얼마나 기고만장합니까? 북쪽에서 지금 한 얘기가 뭐예요? 중국에게 우리 조선인민주공화국은 핵을 완전하게 해놓고 나니까 미국도 우리한테 와가 회담하자 그러고 중국도 이제 우리가 핵이 완성됐으니까 미국이 미북 알아서 기어서 와서 우리 김정은 위원장에게 회담하자고 했으니까 중국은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 제재를 풀려고 하고 있다. 이것이 바른 방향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 뻔뻔의 극치예요. 오만의 극치예요. 말 한마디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정부가 말 한마디 없어요. 그러면서 도처에서 지금 자화자찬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걸 어떻게 바로잡느냐고요? 국민이 눈을 뜨고 국민이 바로 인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역부족이라고요? 바로 인지부터 돼야 됩니다. 바로 인지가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한미동맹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지만 추상적인 개념으로 한반도의 비핵화와 북한의 체제 보장을 위해서 한국과 미국과 북한이 손을 잡는다예요. 그게 한국이 들어간 데가 없습니다. 그러면 한국은 이 한반도 비핵화라는 것, 북한의 체제 보장에 대해서 우리 한반도가, 우리 대한민국이 국민의 안전과 자산을 지키면서 경제적으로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가장 기본인 북한 비핵화를 받아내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경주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황 판단이 제대로 돼야 돼요. 6월 12일 미북 정상회담 있기 전까지 국내가 몇 달 동안 난리를 쳤습니다. 모든 언론, 모든 전문가, 모든 방송 동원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스포트라이트를 보내주고 난 뒤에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도리어 김정은이 잘하고 있는 것처럼 뒷북만 쳐주고 칭찬만 하고 해외 나가서까지 김정은이 완전한 비핵화하고 있다라고까지 대한민국 수장이 얘기하는데도 옳지 않다. 방법을 찾자. 북한이 지금 비핵화하는 근거가 없다. NPT나 IAEA에 가입을 하라고 북한에게 요구하자. 말 한마디 없어요. 그리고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 자체가 말이 안 된다. 그거는 비핵화의 문제를 넘어서서 헌법 3조에 위배되는 위헌적인 용어다. 이 용어부터 쓰지 말아야 된다 라는 움직임도 하나 없습니다. 도리어 정부 부처가 나서서 한반도 비핵화 잘 돼가고 있다고 홍보하고 광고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 정부 북비핵화, 북한 비핵화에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북한 비핵화에 관심이 정말 있다면 오늘부터 당장 청와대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기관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 자체부터를 없애야 됩니다. 북비핵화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반도 비핵화라는 용어를 쓰는 순간 김정은의 비위를 맞춰줄 뿐만 아니라 김정은의 모략에 빠져들고 대한민국의 정부 자체를, 대한민국의 정부 자체의 존립 근거를 부정하고 위헌적인 용어를 쓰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해야 됩니다. 자, 비핵화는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미동맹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두 개의 조화를 이루어가면서 가는 것이 우리의 국가 전략이고 국가 이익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지름길입니다. 지금 전혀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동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